2021 KPOP 레이더 틱톡 컨퍼런스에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음악으로 세상을 이롭게라는 미션을 갖고 일하고 있는 대한민국 음악 스타트업 스페이스 오디티입니다. 2017년도부터 소속 가수가 없는 이상한 회사라는 별명을 갖고 시작한 저희는 새로운 시대에 맞는 음악 회사란 무엇인가 고민하고 연구하면서 음악을 통해 다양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저희가 주목했던 키워드는 바로 이 두 가지 데이터와 팬덤이었는데요. K-팝이 세계의 음악이 되어가고 산업이 되어가고 있는 중에 여전히 부족한 단어가 바로 이 데이터 그리고 팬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K-팝을 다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또 팬덤의 마음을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을 준비해서 2년 전에 음악산업 그리고 전 세계 팬들을 위해서 이 두 가지 서비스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전 세계 K-팝 팬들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내 손 안의 덕메이트 블립입니다. 올해 구글 플레이와 중기청이 진행한 창구 프로그램에서 1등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여전히 음악업계 전반에 부족한 팬덤 데이터를 해결하기 위해서 K-팝 아티스트별 팬덤의 규모와 변화량을 관측하는 K-팝 레이더를 출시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바로 이 사이트인데요. K-팝의 모든 뮤직비디오 조회수, 현재 가장 중요한 온라인 플랫폼들에서 일어나는 아티스트들의 팔로우 증감 변화량을 주식 그래프와 랭킹 형태로 한눈에 보여주고 있고요. 650팀의 K-팝 아티스트들의 변화량을 대시보드 형태로 재밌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하루에도 수만 건씩 쌓이고 있는 K-팝 레이더의 데이터를 분석하며 저희 나름대로 K-팝의 성공 요인들을 정리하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2019년 K-팝 레이더를 출시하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은 K-팝이 전 세계 어느 곳에서 누가 얼만큼 팬덤을 갖고 있는지를 데이터를 통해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보편적인 음악 소비 방식인 유튜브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2019 K-팝 세계 지도를 발행했는데요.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격렬한 반응을 해주셔서 저희도 많이 놀랐었습니다. 당시 전 세계에서 K-팝을 소비하는 국가별 비중이 한국이 10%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에 저희도 놀랬고 그리고 이거를 보신 분들도 많이 놀라면서 K-팝의 글로벌 인기를 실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글로벌 음악으로 성장한 케이팝이 어떻게 성장을 해왔는지 데이터로 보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작년에 트위터 코리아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K-팝 트위터 2020 글로벌 맵을 트위터와 함께 발표했습니다. 10년 동안 K-팝이 어떤 곳에서 주요하게 시작돼서 어떻게 전 세계로 퍼져나갔는지 이렇게 그림으로 알려드릴 수도 있었고요. 10년 동안 언제 어떤 요인과 어떤 기점을 통해서 변곡점을 만들어내면서 J-커브를 그려내며 성장했는지도 더 명확하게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K-팝에 대해서 가장 많은 이야기를 하는 나라가 미국과 일본이 한국보다 더 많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이런 K-팝의 성장에 있어서 팬들과 지속적인 소통 지수가 중요하다는 것도 데이터로 증명할 수 있었는데요. 1세대 아이돌을 시작으로 최근 4세대의 K-팝 아티스트들이 실제로 팬들과 소통이 늘어나면서 이런 소통 지수가 글로벌 진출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K-팝은 어느새 지금까지 특정 국가의 음악을 넘어서는 역대치의 기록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제 한국의 음악이 아닌 전 세계인이 공유하는 하나의 장르가 되었고 지금까지 인류가 만나보지 못했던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K-팝 레이더는 실시간으로 계속 커져가고 있는 K-팝 팬덤의 숫자를 감지해서 매달 폭발적인 데이터를 성장세를 보이는 아티스트를 선정해서 발표를 하기도 하고요. 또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해서 폭발적인 조짐을 보여주고 있는 K-팝의 루키들도 데이터 기반으로 선정해서 발표를 하면서 K-팝이 데이터를 통해 더 많은 한국의 아티스트들이 전 세계 더 많은 팬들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 오디티는 이러한 K-팝의 데이터들을 여러분께 제대로 그리고 좀 더 의미 있게 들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K-팝 최고의 평론가 세 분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서 올해 데이터 안과 밖에 일어나는 트렌드와 인사이트를 함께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자리인 2021 K-팝 레이더였습니다. K-팝 레이더는 항상 데이터를 탐지하고 분석하다 보면 가끔씩 예상치 못하는 데이터들이 감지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가끔씩 이변들과 그 원인들을 찾아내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현상들이 예전보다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케이팝 레이더에 감지된 그 다양한 신호들의 시작점이 바로 틱톡이었습니다. 음악 역사상 등장했던 여러 매체들 중에서 가장 최근에 등장한 틱톡은 어쩌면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음악 산업 내에 돌풍을 일으키며 다양한 이변을 속출시키고 있었습니다. 기존과 같은 SNS라고 부르기에는, 또 기존과 같은 영상 매체라고 부르기에는 틱톡은 또 다른 성질을 갖고 있었는데요. 기존의 모든 법칙을 깨트리고 새로운 현상들이 틱톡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음악 팬들이 감상하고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이 각자 생산자가 되고 스타가 되어서 천문학적인 양의 컨텐츠들을 쏟아내고 있었고요. 그리고 K-팝의 성장 시점과 맞물려서 K-팝 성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시작하는 첫 번째 K-POP RADAR 컨퍼런스에서 선정한 올해의 키워드는 바로 틱톡입니다. 이번 K-팝 레이더 컨퍼런스에서는 틱톡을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 K-팝의 현상들, 그리고 K-팝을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측면들과 예측들을 총 4가지 주제들로 선정해서 아티스트 멤버, 그리고 작곡 프로듀서, 안무가, 디자이너, 플랫폼 관계자, 틱톡 크리에이터와 팬덤 유튜버, 전문 교수, 그리고 버추얼 아이돌까지 총 27명이 출연해서 만들어지는 총 10개의 세션으로 구성해서 여러분께 전편을 무료로 공개합니다. 자, 그러면은 글로벌 음악 총괄 Ole Obermann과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첫 번째로 여는 K-팝 레이더 컨퍼런스의 키워드를 저희는 틱톡으로 선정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틱톡이 단순한 SNS나 단순한 미디어라고 이렇게 규정하기가 어렵더라고요. Ole Obermann이 생각하기에는 틱톡은 어떤 서비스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하고 또 틱톡에서는 음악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궁금합니다.
Okay. TikTok is home to entertaining and creative videos, and we continue with our mission to inspire creativity and bring joy. We currently have over a billion users worldwide. Should be noted that that actually makes us the largest music platform in the world based on the amount of creation and view activity that we see on the platform. We've seen an incredible amount of growth over the last couple of years on TikTok, and we think and we know that music is a big part of the fuel for that growth in terms of creations and views on the platform. At this stage, a popular song on TikTok will achieve millions of creations and billions of views, sometimes in as short a period as a month.
TikTok is changing the way that the musician, the creator, and the fan interact with one another. In the old world, the musician created the music and it was then presented via a platform to the fan to consume in a very one-way relationship. Now we have a relationship where the interaction goes in both directions, or potentially even in three directions, between musician, creator, and fan, and they're all talking to one another, they're all engaging with one another, and that reimagines the way that music works, and it's now a form of engagement rather than just a form of consumption.
틱톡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음악 플랫폼이다라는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저 역시 기존에 우리가 만나볼 수 없을 거라고 상상했던 그런 플랫폼이 바로 틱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왜 틱톡에서만 유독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혹시 그 이유가 뭔지 한번 궁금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Yeah. Music is one of, if not the catalyst that results in a lot of the creativity that we see on TikTok. We think a lot about this. We talk to our creators, we talk to the musicians who are on the platform, as well as the fans. We think that in many cases, the music is the thing that actually prompts the creator to come up with a very engaging visual story that they then put to the music bed, right? And in some cases, it's the music first, and then the video is being created in order to support the music. And in some cases, it can be the video that is created first, or that the creator has in mind first. And then they go and they find the right music that captures the spirit of what they're trying to express visually. So it really works both ways. But I think either way, the importance here is that in the music kind of unlocks this creative process and allows these creators to express themselves in a dimension beyond just visual, but also a dimension beyond just the music. So the sum of the parts is greater because you're putting incredible video with incredible music. And if things really sync up and they work well together, you create this little bit of joy and this little bit of magic. And that's what keeps the viewers coming to TikTok. And that's what's created this incredible success and growth that we've seen over the last couple of years. I think, to kind of summarize this though, what it means for the music business and for musicians and for the creative process of music is that Rather than this one-way street of just consuming, you have this new form of fandom. You have the creator, the fan, the musician, all being able to connect with one another. And whether it's a creator none of us have ever heard of sitting in their living room and working on the perfect 30-second TikTok video for 6 hours, and then expressing their fandom of the song by putting all that time and effort into it, or whether it's us enabling an artist no one has ever heard of before, live streaming on the platform and finding their audience by doing that, whether it's us enabling on TikTok an e-commerce activity where a musician gets to sell something to the fans. All of these things that are happening on TikTok are really a new form of engagement and fandom. And I think that's going to be very important for the industry moving forward. Now, talking about K-pop specifically, K-pop is one of the genres of music that is seeing an incredible amount of success on TikTok. If you look at BTS, they joined TikTok in September 2019. We were a much smaller platform at that time, but they actually broke the record at that point of how quickly they reached a million fans. In 3.5 hours, they had a million fans on TikTok, and that record has stood for a long time. I think the nature of the platform is incredibly global. There really are no geographical borders that exist in terms of how music is used on the creation front or viewed. And so this opens up the door for a genre like K-pop to travel even more freely into all parts of the world. And I think we're going to continue to see the impact of that, both on TikTok, but then also off platform on all the other music engagement or consumption services that are out there, or even in the way that artists can tour the world. If they have success on TikTok, a K-pop artist in Latin America, they're going to be able to go to Latin America and play big venues and play big concerts in Latin America because the fans are finding the music and the artists on TikTok.
오늘 이후에도 저희가 여러 세션을 통해서 발표를 하게 될 텐데요. 케이팝 레이더에서도 이런 데이터를 분석을 하면서 굉장히 재밌고 놀라웠었습니다. 올라 오버만이 생각하는 올해의 대표적인 그런 틱톡에서 일어났던 사건 하나를 한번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I'm gonna talk to you now about a really fun case study of a big success that we had in early 2021. And I think this really exemplifies the kind of thing that can happen with music Only on TikTok. A <clears throat> young Scottish postman named Nathan Evans, who was an aspiring musician at the time, started posting videos of himself performing sea shanties. And the sea shanty is a genre of music from the 1800s. These were songs that seamen and mariners would sing as they were rowing or sailing out on the seas. And Nathan Evans brought a very modern touch to that genre of music, but at the same time, he stayed true to what these songs really were and how they sounded. The sea shanty craze started to go viral on TikTok, and within a matter of weeks, you had really big name musicians as well as just thousands of creators all doing duets or their own interpretations of the original sea shanty that Nathan Evans had posted. And so some of the videos that went most viral from this trend were videos in which you had a cappella versions of the song being performed, 5, 6, 7 different performers all stitched together. So it was an incredible example of what user-generated music content on TikTok can be. And it really displayed this change in terms of the way that music works on TikTok, where the creator, the user is getting incredibly involved, and that can create a genre of music becoming a global phenomenon as it did with the sea shanty.
이런 사건들은 이 짧은 틱톡의 역사 안에서 되게 빈번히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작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글로벌로 넓혀가고 있는 K-팝 시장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Yeah, I think there's a lot of impact in terms of what musical culture is that's happening on the back of what we're seeing on TikTok. There's always been a visual element to music, but I think that visual element is even more enhanced at this point, because obviously the notion of the TikTok is the video and the music and how that all kind of syncs and flows together. K-pop lends itself incredibly well to the format. K-pop has always been a very visual genre of music. There's a lot of dance, there's a lot of choreography. There is a real visual element to these K-pop stars, whether it's BTS or some of the big Other artists, Blackpink or Twice, for example. And by the way, those three artists are consistently in the top list in terms of creations and views globally on TikTok. So I think that also speaks to the fact that these artists and this genre of music really lends itself well to TikTok. So I think we'll continue to see artists, musical artists, really focusing on creating the visual element of their creative process and making that a part of how they present their music. And TikTok is going to enable them to share that with the fans, and then the fans will be able to participate by creating user-generated content or creations on the back of that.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 케이팝의 비주얼적인 요소가 또 이 틱톡이라는 플랫폼을 만나서 굉장히 많은 스파크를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 같은데요. Ole Obermann은 케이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실지 궁금합니다.
Yeah, we're very optimistic, very excited about what we could be doing with K-pop, as a big global musical genre on TikTok. I think we're at the beginning of forming the relationship with the industry in Korea, with the music industry in Korea, the labels, the publishers, obviously the artists themselves, the bands. We're just starting to engage in a much deeper way. And we're incredibly focused on doing more with the industry. And as I said earlier, I think we've really got an opportunity where we can not only create more excitement for K-pop within Korea, but then have that travel around the world. So, I think K-pop is one of the genres that will continue to see a ton of success on TikTok. I think we can work together to create kind of an even more sort of all-encompassing entertainment experience around K-pop as a musical genre on TikTok. We want to be really creative. We did something very exciting with BTS last year where we allowed users to sort of stitch together videos of their favorite snippets with the band, and I think we can do even more of that in the future.
아, 예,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케이팝레이더 컨퍼런스도 올해의 키워드로 이렇게 틱톡을 선정해서 이렇게 틱톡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무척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부터 펼쳐질 이 10개의 세션을 보실 여러분들께 한번 직접 한 말씀 해주십시오.
So today, TikTok Korea will be unveiling research around the growing influence of K-pop on TikTok together with our partner Space Oddity. We really look forward to more users coming to the platform to engage with music, to watch, to make videos. And in the long run, we think that this is just going to create an even more exciting community of music in the TikTok ecosystem. So thank you very much for joining us today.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2021 KPOP 레이더 컨퍼런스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방금 설명했던 이런 틱톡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요 다음 세션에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니까는 꼭 잊지 말고 봐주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펼쳐질 이번 세션을 포함한 총 10개의 세션, 굉장히 재밌는 K-팝의 이야기들이 펼쳐지니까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